네, 이번 영상은 건설회사 입사 후 카타르에 근무를 하게 된다면 과연 어떤 삶을 사는지 한번 사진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고급 호텔에 지내시는 건 아닙니다. 저렇게 침대와 그리고 장롱 그리고 책상만 주어진 환경에서 지내실 거고요. 대부분의 현장은 이렇게 넓디 넓은 사막에서 현장이 이루어집니다. 하루 일과가 끝나고 나면은 저렇게 맛있는 식사를 보통 한국인 셰프가 차려주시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저렇게 삼겹살 파티를 즐기기도 합니다. 술이 없는 나라이긴 하지만 어찌어찌해서 대부분 소주와 삼겹살을 구해오는 노력을 해주시는 관리부장님들도 계시다는 거. 그래서 대부분 해외 현장을 뛸 때는 아주 훌륭한 관리소장, 관리부장님이 계신 현장으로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저렇게 맛있는 김밥도 먹을 수 있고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 먹고 나서 부족하면 저렇게 동료들과 함께 모여서 수십 개의 라면을 한꺼번에 끓여 먹는 이벤트도 만들고는 합니다. 명절 때가 되면은 저런 식으로 설 음식을 미리 차려서 함께 나눠 먹고, 그리고 제사상을 차려줍니다. 먼 타지에서 근무를 하지만 제사상을 차려서 한국 쪽을 바라보면서 함께 세배를 올리거나 절을 하는 등의 그런 이벤트도 함께 이루어집니다. 네, 하루 일과가 끝나고 저녁에 나는 나가서 술을 한번 먹고 싶다. 그렇다고 광화문이나 종로로 나갈 순 없다. 이럴 때 보통 호텔로 달려가서 스카이 라운지, 저렇게 가면은 이제 외국인들이 스카이 라운지에서 대부분 앉아서 축구 시합을 보면서 맥주를 마시고 있습니다. 외국인에게만 허용된 공간이고요. 가서 주구장창 마실 수는 없고 1년에 먹을 수 있는 리터 수가 정해져 있다는 거. 처음에는 저렇게 으리으리한 로비를 통해서 들어가지만 결국 올라가면은 거기서 모든 카타르에 있는 외국인들이 다 만나게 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카타르 도하는 야경이 참 멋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은 야경을 보기 위해서라도 꼭 한번 방문해 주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꼭 스카이 라운지 뿐만 아니라 그 호텔의 소재에 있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저렇게 맛있는 스테이크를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현지인들이 왔을 때는 아주 벤틀리나 아니면 포르쉐 같은 차들을 끌고 호텔 앞에서 발레 파킹을 맡기고 올라가는 모습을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양은 상당히 작고 가격은 상당히 비쌉니다. 하지만 그만큼 값어치를 하는 음식들이다. 네, 저런 음식이 이제 질린다 그러면 이제 중국집으로 찾아갑니다. 왠지 모르지만 제가 갔던 이 중국집에서는 이렇게 맥주를 팔았습니다. 현지인들도 와서 가볍게 맥주 한 잔을 마시고 가는 중국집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아무래도 불법적인 것이 아니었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말이면 동료들과 함께 인근에 있는 버거킹으로 달려갑니다. 다행히 힌두교가 아니라 이슬람 국가이기 때문에 소고기 패티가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먹는 버거킹과 동일한 맛의 버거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메뉴는 한국이랑 조금 다릅니다. 각국마다 맥도날드나 버거킹 메뉴가 싹 다르듯이. 쉑쉑버거 사실 한국보다 먼저 들어온 곳이 카타르 도하입니다. 도하에 있는 큰 쇼핑몰에 가서 그 당시에 막 개점을 했었던, 오픈을 했었던 쉑쉑버거 집에서 맛있는 버거와 밀크쉐이크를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실 쉑쉑버거는 개인적으로 한국이 더 맛있습니다. 매주 금요일 주일이죠. 우리나라로 치면 일요일, 동료들과 함께 차를 몰고 근처에 있는 맛있는 식당을 찾아다닙니다. 알카이마라고 부르는 도하에서 가장 맛있는 양갈비를 파는 식당입니다. 양꼬치, 양갈비, 사슬릭 여러 단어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전통 요구르트 소스에 양갈비를 찍어서 먹을 수 있게 돼 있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걸레빵이라고 부르는 것을 찢어서 양갈비를 쌈 싸 먹을 수 있도록 저렇게 큰 쟁반에 담겨져서 나옵니다. 도하로 한번 여행을 하신다면 이 알카이마 식당은 꼭 방문을 해보셔야 됩니다. 걸레빵의 길이가 거의 한 0.5m 정도 됩니다. 다 먹고 나면은 인근에 있는 스타벅스에 들려서 현지인들 무리에 섞여 가지고 맛있는 아이스 카페라떼를 한 잔 먹고 갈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도하에서 먹는 스타벅스는 맛이 없었습니다. 자, 도하 시내에서 가장 큰 쇼핑몰입니다. 이름은 까먹었습니다. 어쨌든 이 쇼핑몰 안에 이렇게 조형물을 아주 훌륭하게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안에 배가 돌아다녀요. 마치 베네치아에 온 것과 같은 디자인으로 내부 인테리어를 구성을 해놨습니다. 물길이 있고 그 양쪽에 상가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주말에 가더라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진 않아요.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스타필드에 갔을 때 사람에게 치이면서 걸어가는 것과 비교를 하면은 사실 이제 몇십만 명도 안 되는 현지인들이 이용하는 이런 쇼핑몰에는 그렇게 사람이 붐비는 가게는 별로 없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푸드코트에서 파는 음식이 제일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건설사에서 중동 카타르 국가 부임 후 살게 되는 삶에 대한 부분을 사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